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것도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빨간 도깨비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어, 얘 뭐야? 얘 뭐더라 이름이? 지옥부엉이? 지옥부엉인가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스테이지를 또 깨보도록 하죠. 여기는 오른쪽 위에 보면 레벨이 삼십이에요. 삼십 추천 레벨. 그래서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동하죠.
お前ら出発だ。
오케이, 출동이다. 고고고. 자, 이번에는 아마 빅보스는 아니고요. 그냥 적당히, <laughs> 적당한 센 녀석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빨리 깨보죠. 여기는 빨리 깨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戦い抜くであります。
자, 싸우러 갑니다. 달팽이 중사는 <laughs> 항상 시끄러워요.
にさん。
어, 여기는 또 새로운 맵이네요. 처음 보는 맵이야. 이거는 뭐지? 무슨 우주기지 같아요. 우주기지. 자, 이번 판에서는 보물상자 좀 많이 찾으면 좋겠는데요. 원래대로 하려면 보물상자를 다 찾는 게 좋겠지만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릴까봐 제가 적당히 적당히 찾도록 할게요. 너는 왜 이렇게 얼굴이 검었냐? 아, 방패는 필요 없고, 방패는 제가 갖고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필요 없어요. 아, 어부냥이구나. 맞아, 이름이. 어부냥. 아, 감사합니다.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laughs> 역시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이름을 바로바로 알 수가 있네요. 어, 보물상자. 자, 좋은 거. 아, 필요 없는 거. <laughs> 자, 다음 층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ゴーゴーゴー。
자, 그러면 어, 쟤도 보물상자 들고 있다. 자, 좋은 걸 내놔? 아, 튀김. <laughs> 튀김 필요 없는데. 냥. 아, 그리고 지금 제 대분양 목소리를 바꿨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네. 어, 목소리가 염라 고양이, 염라냥의 목소리로 바꿨어요. <laughs> 그 목소리가 지금 특이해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아, 안 나오네. 어, 냥 그러잖아요. 염라대왕하고 목소리가 똑같아요.
자, 그럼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이 하나도 없네. 너네 타라락. 너네 왜 두 명이나 있냐? 냥. 다음 층으로 또 내려가야 되나? 보물상자가 없네요. 그냥 내려가죠. 내려가죠. 어, 여기. 여기는 타라락이 엄청 많네요. 타라락. 어, 그리고 그러고 보니 이게 못자요. 못자요도 제가 갖고 있던가? 없던 것 같은데. 자, 다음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싸우시면은 제가 어느 쪽 두 분 다 쫓아낼 수 있으니까 싸우지 마시고 서로 좋게 좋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어? 친구 됐다. 오케이. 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다섯, 여섯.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는 이제 친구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직까지 얻지 못한 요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를 통해서 많이 또 친구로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보물상자가 안 보이네요. 왜 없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놔. 어, 보물! 오케이, new parts. 자, 이거를 얻으면은 저기에서 이제 낮은 확률로 아까 어부냥이라는 요괴를 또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또 있네. 저거 보물을 많이 얻을수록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초밥이네요. 자, 그럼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음, 길이, 아, 이쪽 막혔잖아. 이쪽이 아니네. 자, 일로 돌아가죠. 아, 부러워요? 어떠, 어떤 게 부럽죠? 딱히 부러운 거 안 하고 있는데. 자, 다음 층으로 또 내려갑니다.
오케이, 보물상자. 오케이, 보물상자. 자, 나와라. 아, 아, 근데 뭐 저것도 괜찮은 거니까. 어, 보물상자 또 있네. 자, 타라락이 보물을 갖고 있는 범인이었구나. 아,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이런. 위수. 자, 여기는 뭐 별로 좋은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우리 보스랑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필살기. 자, 그 다음에 필살기. 자, 그 다음에 대분양도 필살기. 자, 그 다음에 염라대왕 필살기. 아, 빗나갔네? 빗나갔네요. 너 왜 이렇게 세냐? 자, 공격! 이상한 저주를 거네요. 엄청 크네, 진짜. 자, 근데 얘네들은 이제 빅보스는 아니고 그냥 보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냥. 오케이. 야, 보물이나 내놔라, 보물. 자, 보물을 두 개나 얻었는데요. 여기 두 개에서 운이 좋으면은 어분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운을 백 퍼센트 다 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두 개 중에 과연 어분양이 나올까요? 자, 과연? 어, 어분양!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습니다. 어분양, 우라시마냥. 얘는 A랭크 힐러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은 레벨이 일이라서 낮은데요. 나중에 쓸만할지 모르겠네요. 적이 아이템을 쉽게 떨어뜨리게 만든다 라는 게 있네요. 자, 여러분 덕분에 제가 어분양도 얻을 수가 있었네요. 어분양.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분양. 진짜 운이 좋네요. 염라대왕을 빼고, 어, 너무 약한 요괴를 넣으면 안 되니까 제가 조금 보고 괜찮은 요괴를 할게요. 스카이 샤리맨 말고, 음, 다른 애들은 아직 레벨이 낮아서 제가 아직 쓰기가 조금 그래요.
플라티나 도깨비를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우리 플라티나 도깨비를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티나 도깨비, 유로보냥, 대분양, 그 다음에 아래그녀 이렇게 넣고 또 해보도록 하죠. 번호. 자, 이번에는 누구랑 싸우는 거지? 아, 여기가 아니고. 자, 이번에는 어? 바케루톤! 바케루톤이라고 해골처럼 생긴 녀석이 있는데요. 제가 이것은 어떤 요괴인지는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 어떤 요괴인지 거기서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레어 요괴는 오른쪽에 보면 플라티나 카쿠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뭐 금, 금, 금일동? 뭐 아무튼 그런 요괴들이 있잖아요. 무슨 금각사처럼 절처럼 생긴 요괴들, 금, 은, 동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 말고 여기서는 플라티나로 된 그 녀석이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저것도 운이 좋아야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하죠. 해보도록 하죠. 갑니다. 자, 오늘 운이 좋네요. 아, 요괴패드에서는 어촌냥이라고 나와요. 그게 한국판하고 조금씩 다 번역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여기서는 에스에스 랭크는 따로 없습니다. 자, 오늘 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플라티나 도깨비도 얻었고, 그 다음에 스카이 샤리맨도 얻었고, 어분양도 얻었고, 전부 다 얻었어요. <laughs> 자, 가보죠. 어, 플라티나 도깨비. 자, 그렇지만 제가 이동할 때는 그 유로보냥으로 플레이를 할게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함정에 안 걸려요. 자, 가죠. 아, 얘는 이름이 이제 백금동이라고요. 백금동. 예, 백금이 플라티나라는 건데 백금동이라고 벌써 이름이 있나 보네요. 감사합니다. 예, 운이 좋으면은 그 백금동이라고 하는 요괴를 또 얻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보물도 찾으면서 또 해보도록 하죠. 자, 사토리짱. 자, 나와라! 아, 뭐 <laughs> 좋은 게 나오진 않았네요. 자, 플라티나 도깨비로 조금 다녀볼게요. 어, 엄청 빠르다 얘. 야, 걷는 게 진짜 빠르네요. 자, 가보죠. 어, 보물! 야, 보물 내놔. 오케이. 아, 책밖에 안 주네. 보물 또 없나? 어, 얘도 보물.
아, 얘도 책 안 주네. 자, 그럼 또 가죠. 어, 이거, 이거 먹고. 잠깐, 아이템이 꽉 찼네요. 필요 없는 아이템이 많지? 어, 보물 또 있네. 야, 보물. 야, 보물 잘 나온다, 이번 판은. 아, 좋은 거 안 나왔어요. 자, 보물상자. 야, 이번에도 안 나왔어요. <laughs> 자, 유로보냥으로 계속해서 할게요. <laughs> 네, 오늘은 진짜 운이 좋아서 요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나머지 요괴들도 또 얻을 수 있도록 계속 해보죠. 냥. 지금 제가 이제 요괴들이 별로 없어서 파티를 다양하게 짜지를 못해요. 제가 힐러도 다른 요괴들을 쓰고는 싶은데요. 요괴들이 없어요, 키워놓은 게. 어쩔 수 없이 있는 요괴들 갖고 하도록 할게요. 아, 얘는 보물상자 아니구나. 자, 여기는 뭐 더 이상 없는 것 같고요. 다음 층으로 또 내려가도록 하죠. 자, 그럼 또 가보도록 하죠. 보물상자를 찾자. 보물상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어, 칙칙하잖는, 칙칙하잖는. 내놔. 오케이, 좋은 거 내놔. 아, 좋은 거 안 주네. 자, 그럼 또 가보죠. 어, 보물상자. 음. <laughs> 어, 또 있다, 또. 아, 초밥. 야, 그런 거 말고 아이템을 달라고, 아이템. 자, 여기는 뭐 딱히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좀 빠르지만 그냥 다, 다음 층으로 내려갈까요? 내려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어, 보물상자 또 있다. 보물상자? 야, 너 한 방 필요 없어, 그런 거. 한약 같은 거 자꾸 나오네요, 한약. 자, 그럼 계속해서 가도록 하죠. 자, 가죠. 다음 층으로, 음, 내려가죠. 내려가지.
어, 보물상자 또 있다. 보물상자. 아, 필살기 비전서. 필살기 비전서가 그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는 엄청나게 반갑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반갑지가 않아요. 야, 칙칙하잖아. 이거 친구가 될 수가 있네요. 예, 이렇, 이것 좀 봐. 완전히 퍼져 있어요. 무슨 젤리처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그럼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 로보냥이 상당히 세죠? 그리고 나중에 지금 레벨이 지금은 낮은데 나중에 레벨을 더 키우면은 더 세질 것 같아요. 자, 너는 필요 없어. 자, 보물상자가 없는 녀석들은 그냥 무시하고 가도록 하기, 할게요. 자, 보물상자, 보물상자. 어, 여기 있다. 보물상자, 나와라! 아, 좋은 거 아니네. 보물상자가 여기도 없고, 없네요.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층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내려갈게요. 딱히 없는 애들은 굳이 공격을 안 해도 돼요. 백금, 아니, 백금동이라고 하는 애는 레어 요괴요. 어, 보물상자. 그래서 걔를 얻으려면은 우리가 여기서 누파츠라고 하는 보물을 얻어야 되는데요. 어, 나왔다. 나왔네요. 어, 보물상자 또 있네. 자, 계속하도록 하죠. 자, 죄송합니다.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그 아래쪽 지도에 십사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는 십사 층인데요. 우리가 지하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층, 그러니까 오 단위로 내려가게 되면은 또 그 다음 보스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보물상자 또 있다. 아, 좋은 거 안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층에 또 보스가 등장을 할 텐데요. 우리 보스랑 싸우러 가도록 하죠. 보물은 뭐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나 또 도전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다. 보물상자. 아, 자, 내려가죠.
Go, go, go!
필살기. 자, 그 다음에 필살기. 자, 그 다음에 어디 갔어? 필살기. 자, 그 다음에 플라티나 도깨비도 필살기 써보죠. 아, 플라티나 도깨비는 필살기가 공격하는 필살기가 아니고 방어력을 올려주는 필살기인가봐요. 딱히 안 좋잖아, 그럼. 그냥 그렇네요. <laughs> 자, 다음 판은 그냥 염라대왕으로 바꿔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도 이제 빅보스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금방 잡을 수가 있었네요. 자, 아이템이나 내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그 백금동이라고 했죠? 그거를 한번 얻을 수 있는지 해보도록 보도록 하죠. 과연. 자, 어, 레벨업. 자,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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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laughs> 자, 어, S랭크 거기다가 나왔습니다. 야, 오늘 운 진짜 좋네. 오늘 운 진짜 좋아요, 진짜. S랭크. 근데 얘 좀 이상하게 생겼네, 너무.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여러분 덕입니다. 야, 이거 한 판 할 때마다 자꾸 S랭크 요괴들을 얻으니까 좋네요. 좋아요.